얘들아 안녕.
시작.
얘들아 안녕.
오늘은, 사십이, 사십삼 쪽을 풀어볼 거야.
오늘은
준비물.
준비물은 파,
빨간색 색연필, 파란색 색연필,
연필이 필요하지.
끊어 읽어.
사탕과 사람을
사용하여 몫이 육이 되도록 하는 나눗셈에 알맞은 문장을 만들어 보시오.
사 점. 빨간색 색연필.
자, 빨간색 색연필로
구하려고 하는 어디가 구하려고 하지?
것은 나눗셈.
어, 나눌셈에 알맞은, 나눌셈에 알맞은.
알-
문장. 문장의 네모. 파란색 색연필.
몫이 육에다가
어, 몫이 육에 동그라미 치고 사탕도 사탕도 줄 거야지. 사탕이 몇 개인지 세어볼래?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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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그림 있잖아.
어디요? 아, 아, 아.
몇 개 몇 개 사탕 몇 개인가 세어봐. 몇 개야?
열두 개야.
어, 열두 개. 어, 다 묶은 다음에 옆에다 열둘 써놓자. 열둘. 그 다음 뭐라 그래야 돼?
음, 음.
문장을 만들래. 그러면 뭐라 그래야 돼?
자,
사탕 이래야 되지.
사탕 개와 아니요.
열두 개와 와? 사탕 열두 개를
네. 똑같이
몫이 육이 돼야 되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똑같이?
십이 육이요?
그래, 그렇게 쓰자. 한 사람에게
음,
에게 똑같이 몇 개씩 나눠줘?
똑같이, 여섯 개.
응? 몫이 육이 돼야 되는데 몇 개씩 나눠주면 몫이 육이 될까?
열, 어, 십이 나누기 육을
똑같이? 육을 하면 안 되지. 몫이 답이 육이 돼야 되는데. 똑같이 한 사람한테 몇 개씩 주면 그래.
두 개씩.
똑같이 두 개씩 나누어 주면
나누
주면 음.
주면 한 명에게.
에? 한 명에게 두 개씩 나누어 주면 몇 사람이 받을 수 있어?
여섯
그래, 여섯 명이 받을 수 있습니다.
받을 수 있습니다.
야, 잘한다. 여섯 명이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문장이야. 있습니다. 다로 끝나면 문장이야. 받을 수 있습니까?
따라서?
아니, 따라서 없어. 문장은 여기까지야.
네.
어, 까 그러면 문제야. 이거는 다 그러니까 문장이야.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미니가 하겠습니다.
아, 이름 알려주세요.
어, 이름 말해. 이름 미니는 아닙니다. <laughs> 준비. 준비물 말해줘.
이쪽이요?
응.
얘들. 오늘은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연필을 필요해. 한번 끊어 읽어볼까?
끊어 읽어볼까?
끊어 읽어볼까?
나눗셈식
나눗셈 삼십오 나누기 칠은 오에 알맞은 문장을 두 개 만들어 보시오. 뭐 하려고 하는 것을
것은 알맞은 문장 몇 개?
네, 문장 두 개.
두 개. 색연필로 어디 동그라미 파란색으로
파란색으로 나눗셈 삼십오,
나눗셈 삼십오 나누기 칠은
두 개.
됐고. 자, 연필 준비. 문장 만들래? 뭐가 삼십오 개 있다 할까?
어, 젤리?
젤리 시작. 젤리 삼십오 개를
젤리 삼십오 개를
음, 삼십오 개를 어떻게 할 거야?
일곱 명에게
어, 일곱 명에게
일곱 명에게
똑같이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주면
나누어 주면 한 사람이
한 사람에게
이
아니에요?
한 사람
이쪽에다가 애기로 썼으니까
한 사람에게
에게
몇 개씩 줄 수 있을까?
하나, 다섯 개.
음, 한 사람 다섯 개씩 줄 수 있습니다.
줄 수
문장 두 개 만들려니까 하나 더 만들어야 돼. 줄수인데 주수라고 썼다. <laughs> 맛있겠다. 어, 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젤리 삼십오 개를 한 번 더 써야 돼.
삼십오
십오 개를
개를
그 이번엔 아닌데.
다섯 명에게.
어?
일곱 명?
아닌데 일곱 명에겐 했는데.
삼십오.
한 사람에게. 한 사람에게.
음,
몇 개씩? 젤리 삼십오 개를 한 사람에게 아니, 어, 일곱 개씩.
다섯 개씩. 일곱 개씩. 어, 잘못 썼다.
한 사람에게 일곱 개씩.
씩
나누어
줄 수 있다.
나누어 주면
어, 주면
몇 명이 받을 수 있어?
다섯 명.
그래, 다섯 명이
다섯
이 받을 수 있습니다.
명이 받을 있습니다.
이런 건 문장이야.
네.
어, 문제를 내시오. 그럼 있습니까? 그러면 되는 거야. 다음 문제.